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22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이 없이 3년을 지냈더라. 셋째 해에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이스라엘의 왕에게 내려가매 이스라엘의 왕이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길르앗 라못은 본래 우리의 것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어찌 아람의 왕의 손에서 도로 찾지 아니하고 잠잠히 있으리요 하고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당신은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싸우시겠느냐? 여호사밧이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으니이다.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물어보소서. 이스라엘의 왕이 이에 선지자 400명쯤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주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이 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니이까. 이스라엘의 왕이 여호사밧 왕에게 이르되 아직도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길한 일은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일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왕은 그런 말씀을 마소서. 이스라엘의 왕이 한 내시를 불러 이르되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를 속히 오게 하라 하니라. 이스라엘의 왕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왕복을 입고 사마리아 성문 어귀 광장에서 각기 왕좌에 앉아 있고 모든 선지자가 그들의 앞에서 예언을 하고 있는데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는 자기를 위하여 철로 뿔들을 만들어 가지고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왕이 이것들로 아람 사람을 찔러 진멸하리라 하셨다 하고 모든 선지자도 그와 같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 승리를 얻으소서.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이다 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가짜의 유혹입니다. 오늘 본문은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이 없이 3년을 지냈다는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그동안 아람의 벤하닷 왕은 두 번에 걸쳐서 북이스라엘을 침략해 왔습니다. 1차 전쟁은 벤하닷 왕 중심으로 32명의 왕이 연합해서 북이스라엘을 공격했습니다. 파죽지세로 여러 지역을 점령하였고 수도 사마리아를 포위했습니다. 아람의 연합군은 10만 명이 넘었고 북이스라엘 군대는 7,232명이었습니다. 아람과의 1차 전쟁은 북이스라엘이 결코 이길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이스라엘이 승리했습니다. 또한 2차 전쟁은 어떠했습니까? 북이스라엘의 군대는 두 무리의 적은 염소들과 같았고 아람 군대는 땅에 가득하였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 전쟁에서도 북이스라엘은 결코 이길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또 이겼습니다. 아합 왕은 두 번에 걸쳐서 이길 수 없는 전쟁에서 하나님의 역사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북이스라엘과 아람 사이에 3년 동안 전쟁이 없었습니다. 아합 왕은 결코 이길 수 없는 두 번의 전쟁에서 이긴 것이 하나님의 역사였음에도 자신의 능력과 지략이 뛰어나서 이룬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적은 병력으로도 엄청난 대군을 물리쳤기 때문에 자신이 마음만 먹으면 또다시 전쟁해도 이길 수 있고 빼앗긴 땅이나 점령당한 땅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되찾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3년째 되는 해에 땅을 빼앗을 계획을 세웁니다. 이때는 유다의 왕 여호사밧이 이스라엘을 방문한 때였습니다. 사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은 계속 전쟁 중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변화가 필요했습니다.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아람과 아시리아의 계속적인 위협에 대응하고 내부의 정치적 혼란을 수습하기에도 벅찬 상황이었습니다. 남유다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세력을 해상으로 확장하려는 의지가 있었습니다. 정치적, 경제적, 군사적 필요 때문에 둘의 연합이 필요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여호사밧과 아합은 정략 결혼을 통해 남북의 평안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때에 아합은 여호사밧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오늘 본문 4절 말씀을 봅니다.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당신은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싸우시겠느냐? 여호사밧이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으니이다.
아합은 여호사밧에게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땅을 빼앗아 올 것을 언급합니다. 길르앗 라못은 요단강 동쪽으로 약 40km, 갈릴리 호수 남쪽으로 약 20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었습니다. 요단강 동쪽에 있었던 도피성 세 곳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곳은 군사적으로 매우 중요한 요충지였고 올리브와 포도 수확이 풍성한 비옥한 땅이었습니다. 이러한 땅을 함께 정복하자는 아합 왕의 제안에 대해서 여호사밧은 어떻게 답합니까? 내 생각이 바로 임금님의 생각이며 내가 통솔하는 군대가 곧 임금님의 군대이고 내가 부리는 말이 곧 임금님의 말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전적으로 아합 왕의 제안에 대해서 동의한 것입니다. 여호사밧의 합류 승인을 얻은 아합 왕은 길르앗 라못을 찾아오기 위해 출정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호사밧이 제동을 겁니다. 5절 말씀을 봅니다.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물어보소서. 여호사밧 왕은 출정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자고 제안합니다. 여호사밧 왕의 제안에 아합 왕이 부른 사람이 선지자 400명이었습니다. 이 선지자들의 정체는 알 수 없었습니다. 다만 언제나 왕이 원하는 답만을 주는 가짜 선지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합 왕은 사람들이 반대하는 일을 자신의 뜻대로 밀어붙일 때 이와 같은 가짜 선지자들을 이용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러하다고 밀어붙이면서 아마 자신의 욕심을 채웠을 것입니다. 가짜 선지자 400명은 한 목소리로 답합니다. 길르앗 라못을 임금님의 손에 넘겨주셨으니 올라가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호사밧 왕은 이 장면을 수상하게 느낍니다. 그래서 이 외에 우리가 물어볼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또 없습니까? 이렇게 질문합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아합 왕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8절 말씀을 봅니다. 미가야 한 사람이 있으니 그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물을 수 있으나 그는 내게 대하여 길한 일은 예언하지 아니하고 흉한 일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합니다. 이렇게 답변합니다. 미가야 선지자의 성향을 보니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하는 선지자로 보입니다. 선지자 400명과는 전혀 다른 길을 걸어온 사람으로 보입니다. 바른 선지자, 하나님의 사람은 자신이 말하고 싶은 것이나 상대가 원하는 것만을 들려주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전달하는 사람입니다.
아합 왕이 한 내시를 보내어 미가야 선지자를 데려오게 합니다. 이때 선지자 400명 중에 한 사람인 시드기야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는 상황극을 합니다. 이를 통해 아합의 기분을 좋게 만듭니다. 그는 자기가 만든 철 뿔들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왕이 이것으로 아람 사람을 진멸할 때까지 찌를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철뿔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힘과 능력을 상징합니다. 아무도 막을 수 없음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아합 왕이 막강한 힘과 능력으로 길르앗 라못을 충분히 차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다른 선지자들도 시드기야와 동일하게 예언합니다. 특히 승리를 얻으소서라고 명령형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아합 왕에게 전쟁을 수행하도록 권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가야를 제외한 모든 선지자가 같은 예언을 합니다. 그들의 예언이 더 화려하고 거대하고 이목을 끌었지만 거짓은 거짓일 뿐입니다. 시드기야라는 이름의 뜻은 여호와의 정의입니다. 그런데 거짓을 말하는 가짜 선지자였습니다. 더군다나 철로 만든 뿔을 사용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아람에 대한 승리를 예언했습니다. 이것은 모세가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에게 내린 축복을 인용한 것입니다. 얼마나 그럴듯해 보였겠습니까? 아합은 귀가 솔깃했을 것입니다. 이처럼 그럴듯해 보이고 귀를 솔깃하게 만드는 것이 세상에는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가짜의 유혹이 끊임없이 우리를 찾아옵니다. 그래서 화려하고 번지르르한 겉모습에 속아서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는 일도 발생합니다. 순간 가짜의 유혹에 속아 아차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후회하지만 이미 늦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여호사밧에게 지혜를 배웁시다. 먼저를 습관화하는 것입니다. 먼저 여호와께 여쭙는 습관, 먼저 기도해 보겠다는 습관, 그래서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얻는 습관, 이러한 습관이 있을 때에 가짜의 유혹에서부터 우리가 멀어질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먼저를 습관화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여호와께 여쭙는 습관을 통해 세상에서 많은 가짜의 유혹을 이겨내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